힐 쓰고 눕고.
아, 미친 스턴이다. 아,
아 뭐야, 아 스턴. 아. 아니 석희 진짜.
야.
아니 말 좀 하고 살려와.
<laughs>
활, 활, 활.
재밌다고?
노잼.
활.
아니, 데미안 진짜 개노잼이야, 그냥.
아니 씨.
피통만 많고.
아, 해도가 안 빠졌구나 지금.
아씨.
Resurrection!
아.
연 안되겠다 이건. 헤드폰 쓰고
잠깐만. 아. 오.
나가자.
아니 민재. 아니 시험 안 끝났잖아. 시험 끝나자마자 바로 한다니까.
아 이거.
Resurrection.
아 반대로 도망갔어야 했는데 이거.
활.
활.
활,
아 씨.
Resurrection.
아.
야, 이거 극기 같은데 아닌가?
와 극기야.
어,
<laughs> 극기였네.
가려서 안 보였어. 아.
활.
활,
아씨.
아이고 나가자. 되네. 활.
극기 활,
극기, 극기.
아 잠깐만 활. 아 이거 티나 가지고.
Resurrection.
석현아 석현아!
공기,
공기.
아 잠깐만 에? 어. 어.
하야.
공기.
아 잠깐만 좆됐다.
활.
아 잠깐만.
아이고,
아.
아, 미스터 가보신데 나갈까?
어.
오케이. 리트 갑시다.
어, 나가자.
오케이, 오케이.
공기.
아 왜 뭐야. 아 왜 안 숙여져. 아 스턴 맞았나?
활,
와우, 씨.
활극.
아 잠깐만. 아 잠깐만. 아 이거는 씨.
활극기 활극기.
아 잠깐만. 아 잠깐만. 아.
해도 쿨 몇 초인가요?
25초 25초.
25초 확인.
버틸 수 있을까 25 초까지. 아 씨.
아, 이거 나가자.
아, 활,
활.
아 잠깐만. 아 영리 아. 오 활 맞으니까 죽네.
와, 이 새끼 지랄하네.
아 잠깐만. 아 진짜 아 똑같네 저. 진짜 건실하게 살아야 됨.
존나 착하게 살아야 돼.
아 진짜 히어로 아 역겹네.
활,
이제 왔구나. <laughs> 진짜 히어로 존나 빡치.
완전.
6차 있는 사람?
나 있나 잠깐만. 아 나 이거 안 보여.
활. 아, 좋다.
아, 죽었다, 씨발.
아 씨.
아, 가자.